지금 여기는 강원도 원주입니다. 아침에 나왔다 보니까 영하 10도 뭐 이렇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건 한 20도 넘는 것 같아요. 아, 전 추운 게 싫습니다. 아, 어쨌든 제가 이거를 오래 장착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제 제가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겨울인데, 자동 구리스예요, 자동 구리스. 겨울인데 네, 문제없이 잘 삐져 나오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. <laughs> 겨울인데도 이게 다 삐져 나오는 거예요. 이건 제가 어제 많이 나가고 좀 닦았어요. 아우, 너무 추운데? 이야, 근데 이렇게 일 한겨울인데도 아직까지는 구리스가 잘 삐져 나옵니다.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마침 주입합니다. 저게 주입한다는 소리예요. 네, 구리스도 거의 다 써가네. 이번에 한번 겨울 나봅시다.